네, 메이커봇 리플리케이터 플러스 익스트루더 분해 관련해서 설명 영상 올려드릴게요. 일단 익스트루더 분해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인 장비가 이렇게 있는데, 이 장비 뒷면 위에서 보시면은 이 막대 중앙 X축 이동장치 부분에 뒤에 익스트루더가 있습니다. 이 익스트루더 같은 경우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당기시면은 이렇게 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립하실 때는 여기 보시는 이 이빨 있는 은색 부분 있죠. 여기가 여기 있는 막대 부분에 끼워줘야 돼요. 그래서 끼실 때도 여기 이제 위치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시면은 장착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한번 빼볼게요. 네, 이제 익스트루더를 분해해서 와봤는데, 익스트루더 청소할 때 필요한 거는 L 육각렌치 하나랑 이렇게 칫솔 하나 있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육각렌치 풀어야 되는 부분이 여기 자석이 총 4개 있죠. 자석 있는 부분 따라서 위에 하나, 둘, 셋, 여기 넷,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육각렌치를 가지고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석 부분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꽂고 한번 풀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손으로 돌려서 풀어주시면 되고요. 다 됐으면은 이걸 이제 뽑아서 자석에다가 고정을 해주세요. 출력하시기 전에 여기랑 이 위에 여기도 빠지는 거거든요. 여기가 이제 테프론 튜브 껴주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먼저 빼고 진행해 주시면 더 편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육각렌치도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뒷부분 나사는 다 풀었고 이제 볼트를 풀었고요. 볼트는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자석에다가 부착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모델을 빼실 때는 앞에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앞에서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서 당겨서 뽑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뽑히고요. 이제 extruder에서 보통 이제 필라멘트가 extruder에서 이제 필라멘트가 안 나오는 경우는 보통 그 노즐이 막힌다던가 아니면 extruder 기어 부분에서 필라멘트가 갈려나가 가지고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extruder 노즐에서 막히는 경우는 여기 이 위쪽 부분에다가 <clears throat> 이 누름새, 이제 막혔을 때 꽂아 넣는 누름새가 있는데, 누름새 같은 걸로 이렇게 위에서 밀어 넣어 가지고 쭉 밀어 넣어서 내부에 막힌 노즐을 뚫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extruder 기어 같은 경우는 이제 빼는 방법이 여기 있는 요 베어링 한번 빼주시고요. 이제 제가 지금 한 손이라서 그런데 두 손을 쓰실 때는 여기 보이시는 이 레버, 고정 레버를 먼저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고정 레버 누른 채로 여기 보이는 이 기어부를 당겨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당겨서 빼시면은 여기 보이는 칫솔을 가지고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 안에 틈새 부분에 필라멘트가 끼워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다 칫솔을 가지고 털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칫솔, 이제 양치질 하실 때 위아래로 칫솔질 하듯이 이 기어 부분을 닦아주시면 돼요. 닦아서 이렇게 깨끗하게 필라멘트 조각들을 다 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다시 조립을 해볼게요. 자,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니까 방금 분해했던 방법대로 다시 끼워주면 돼요. 방금 뺐던 extruder 기어 부분, 여기 이빨 있는 부분 보이시죠? 여기가 뒤로 향하게 꽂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베어링 다시 꽂아 주시고, 다음 여기 뚜껑 닫아 주시면 되는데, 뚜껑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여기 이렇게 세 개의 홈이 있는데요. 여기를 이 위에 부분부터 해가지고 끼워주시면 좋습니다. 위에 부분부터 먼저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여기 주의하실 점은 이 아랫부분에 보면은 여기 은색 막대가 있는데 뒤에 한번 볼게요. 뒤에 이렇게 은색 막대 튀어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앞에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뜨거울 때는 이렇게 손으로 하지 마시고 육각렌치 가지고 밀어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누르시는 걸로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여기를 이렇게 밀어 넣으면은 여기가 올라가면은 올라간 다음에 밀어 넣으시면 이 판 부분이 닫힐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이제 다시 뒤집어 돌려서 이 볼트 부분을 다 하나씩 먼저 손으로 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나사가 꽂혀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구멍에 맞춰서 넣어 주시고 손가락으로 밀어 넣으면 어느 정도 들어갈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옆에 자석이 있어서 머리 부분이 자석이 붙은 상태로 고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자석이 붙어 있게 하시고 여기에 이제 육각렌치를 꽂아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돼요. 자, 제가 지금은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빠르게 하기 위해서 다 제가 직접 감아 놨고요. 이제 렌치 쓰실 때 추천드리는 방법으로는 이렇게 검지와 중지로 손가락을 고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하는 방법이랑 아니면은 고정된 상태로 이렇게 돌려서 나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쿨러 부분인데, 쿨러 부분은 여기 뒤에 구멍 뚫린 데가 뒤쪽으로 향하게 빼주시고 이렇게 꽂아 주시고요. 위에는 테프론 튜브 꽂는 부분이니까 여기도 이렇게 해서 딸깍 소리 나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립하셨으면은 이 장비를 이제 여기 자석 부분이 있으니까 자석 부분이랑 여기 기어 부분 나사가 맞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탈깍하면서 붙으면은 조립이 다 끝난 겁니다. 그러면 다들 준비 잘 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